신라의 제이십사 대 왕으로 영토 확장과 국가 발전을 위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화랑제도를 국가적인 조직으로 개편하고 불교 교단을 정비하여 사상적 통합을 도모한 왕은 누구입니까? 일 인 또는 일정한 집단에 권력을 집중시키거나 일부를 배척하면서 지배하는 정치제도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존엄성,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면서 모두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는 가운데 자아를 실현하도록 하는 이념은 무엇입니까? 국가 간의 외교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결혼식에 갈 때 축하하는 뜻을 나타내기 위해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 동쪽 끝에 있는 바위섬으로 울릉도 옆에 있으며 옛날에는 우산국으로도 불리던 이곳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삼일운동 때 태극기를 나눠주며 시위를 지휘하다가 일본군에 체포되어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 감옥에서 목숨을 잃은 여성 독립운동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무 때나 자유롭게 예금하고 찾을 수 있는 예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천 년 한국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 정식 국호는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단군왕검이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한국의 최초 국가 이름은 무엇입니까? 남한과 북한 전쟁은 언제 일어났습니까? 오만 원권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이며 어떤 사람입니까? 유관순은 어떤 사람입니까? 태극기 모양을 설명해 보세요. 태극기를 조기 게양하는 날은 언제입니까? 한국의 국화는 무엇이며 의미는 무엇입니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천사백사십삼 년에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나라 옛날 글자는 무엇입니까? 조선시대 발명품으로 비의 양을 측정하는 도구는 무엇입니까? 중국 하얼빈에서 우리나라 침략에 앞장섰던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국경일 아침 일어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에 민주화 운동의 주권 장소가 되었던 도시는 어디입니까? 법을 만드는 곳은 어디입니까? 한국에서 가장 빠른 기차는 무엇입니까? 광역시는 몇 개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의 국기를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태극기의 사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삼국통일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유월 육일 현충일에는 태극기를 어떻게 게양합니까? 물건을 살 때 현금 없이도 이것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은행이나 카드 회사로부터 발급받아 사용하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월급과 같이 개인에게 소득이 생기면 국가에 내는 세금은 무엇입니까? 친척, 친구가 우리나라를 방문한다면 소개하고 싶은 문화재나 유적지는 무엇입니까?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우리나라의 최초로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백제 말기의 장군이며 황산벌 전투로 유명한 장군은 누구입니까? 조선시대 장군으로 난중일기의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이용하여 왜구를 물리친 장군은 누구입니까? 고구려 시대에 왕이 정복 사업을 벌여 만주로 영토를 크게 넓힌 왕은 누구입니까? 광개토 대왕 정복 사업을 벌여 만주로 영토를 크게 넓힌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갔다가 무엇을 받아서 약국에 가야 합니까? 외국에 있는 친구나 아는 사람에게 인터넷으로 보내는 편지는 무엇입니까? 행정부의 이인자로서 대통령을 도와 행정부의 여러 정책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며 대통령의 바로 아랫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의 도는 몇 개가 있습니까? 이름을 말해보세요. 우리나라의 특별자치도를 말해보세요. 우리나라의 특별자치시를 말해보세요. 예방접종과 치료, 건강관리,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를 위해 국가에서 운영하는 기관은 무엇입니까?